접시형은 이렇게 부딪히면은 안 들어가는데 얘는 보세요. 이렇게 들어가면서 고기를 자꾸 건드려요. 그러면 흐트러지고 건드리고 막 그러거든요. 그래서 파파스컷에 쓰는 방법은, 안녕하세요. 제로웨이스트 정육점 파파스컷입니다. 자, 파파스컷이 국내 최초로 이 종이 스킨보드를 적용한 거 아시죠? 이 종이 스킨보드로 포장을 딱 하잖아요. 그러면 이 포장된 제품을 진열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택배로도 보내야 되고 선물 세트도 만들어야 되고 이렇게 여러 가지 과정들이 있습니다. 자, 국내 최초로 종이 스킨보드를 도입한 만큼 이런 과정도 아마 국내 최초로 진행을 했을 건데요. 그 과정에 대한 시행착오, 노하우들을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곳은 파파스컷의 이제 고기 진열장입니다. 고기 진열장 앞에서 이제 고기를 포장하고 나서 그 다음 단계를 말씀드리려고 여기서 왔어요. 라벨을 붙여야 되거든요. 네, 꼭 표시를 해야 되는 상황이 있기 때문에 라벨을 붙여야 되는데 종이 스킨보드는 이렇게 뒤쪽에다 이렇게 붙이는 것이 좋습니다. 자, 앞쪽은 이미 디자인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부위명이랑 중량 정도, 등급 정도만 붙여주시는 게 좋고요. 자, 이렇게 라벨을 붙인 다음에 진열장에 진열을 해야 되는데요. 이렇게 바닥에 놓거든요. 종이 스킨보드 같은 경우는 접시형은 이렇게 부딪히면은 안 들어가는데 얘는 보세요. 이렇게 들어가면서 고기를 자꾸 건드려요. 그러면 흐트러지고 건드리고 막 그러거든요. 그래서 파파스컷에 쓰는 방법은 이렇게 대를 만들어서 일렬로 정리를 하던지 이렇게 하면요. 구겨지기 쉬운 종이보드가 관리가 굉장히 잘 되고 정렬이 되게 잘 됩니다. 이런 방식으로 판매하실 때 진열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파파스컷에서 종이 스킨보드 제품을 택배로 싸는 법을 한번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종이로 되어 있기 때문에 민감한데 그냥 한 가지 포인트만 지키면 될 것 같아요. 종이보드가 잘 흔들리지 않게 할 것. 네, 어떻게 싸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박스는요, 올 종이로 된 패키지를 사용합니다. 자, 이런 박스를 씁니다. 자, 이렇게 겉박스와 안박스가 있고요. 고기를 집어넣을 때는 웬만하면 이런 식으로, 자, 안쪽은 코팅이 안 돼 있기 때문에요. 뭐 성에가 차거나 그러면 좀 흐물흐물해질 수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자, 코팅면이 바깥으로 되게 해서 아이스팩을 끼워줍니다. 끼워주고 이렇게 끼워주고, 그 다음에 두 번째 팩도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끼워주고, 아이스팩을 이렇게 넣어줘요. 그러면 여기는 이제 웬만하면은 잘 흔들리지 않는 그런 상황이 되죠. 그리고 옆쪽에다가 이렇게 해주고요. 최대한 아이스팩하고 제품으로 아귀를 맞춰가지고 해주는데 좀 많이 흔들리잖아요. 그러면 아이스팩을 하나 더 넣어주던지, 그리고 종이 완충제를 넣어주던지, 이렇게 해서 흔들리지 않게. 종이 스킨보드 같은 경우는 이렇게 좀 아귀를 최대한 맞춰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속뚜껑 접어주고, 네. 자, 이렇게 해주면 친환경 택배 패키지 완성입니다. 파파스컷이 개발한 올 종이 선물 패키지를 예를 들어가지고 적용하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파스컷 선물 세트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laughs> 이런 게 있고요. 뒤쪽에 이렇게 돼 있고, 앞에 뚜껑 쪽에 이렇게 패키지가 돼 있습니다. 올 종이로 됐는데 이게 보냉이 돼? 그런 의문점들이 딱 생기시죠. 안전하게 배송이 될까? 그래서 파파스컷에서는 심혈을 기울여서 개발을 했는데요. 이렇게 하면 올라옵니다. 그리고 두 개에다가 벽 속에다가 아이스팩을 넣기로 했어요. 네, 종이이기 때문에 아이스팩 벽을 만들면 더 보냉이 잘 되지 않을까. 이렇게 되면요. 그리고 이렇게 놓고 이제 깔개를 딱 집어넣으면요. 자, 네, 방금 분명히 아이스팩 두 개가 들어갔는데 <laughs> 없어졌죠. 자, 마술이 아닙니다. 양쪽 벽에 아이스팩이 벽을 만들어 가지고 들어가 있고요. 이제 두 곳에서 냉기가 나오면요, 바닥에 아이스팩을 깔아줍니다. 자, 그러면 3면이 아이스팩이 됐죠. 이제 고기를 넣기 시작하는데요. 자, 고기는요, 첫 번째 한번 넣어볼게요. 넣어보고요. 자, 두 번째 고기, 자, 세 번째 있습니다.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종이 스킨보드를 쓰면은 모서리가 잘 고정이 안 되면 찌그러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서랍식으로 끼웠다 닫았다 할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중간중간에 공간을 띄워가지고 냉기가 고기를 감쌀 수 있도록 그렇게 설계가 된 거죠. 자, 이렇게 마지막 고기를 이렇게 끼면 선물 세트가 완성이 됩니다. 자, 종이 스킨보드를 이용하실 때는요, 이렇게 잘 고정이 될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이렇게 적용을 하면은 안전하게 택배 배송이 될 수가 있습니다. 저희 패키지 계속 소개해 드리면요, 이렇게 슬리브를 끼워서 아이스팩을 낍니다. 아이스팩을 끼워서 마지막으로 아이스팩 덮개를 만들어 주고 이런 예쁜 소개지 같이 넣어주고요. 이렇게 넣어주면 패키지가 완성이 되는데요. 어쨌든 비닐이나 플라스틱, 스티로폼이 들어가지 않은 종이 패키지잖아요. 종이 패키지다 보니까 약간 보냉력이 좋지 않은 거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요 박스를 감싸기 위한 다른 패키지가 있는데요. 그 패키지는 잠시 후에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택배를요, 보내가지고 다시 한번 받아봤거든요. 이 택배를 언박싱하면 정말 이 종이보드로 된 선물 세트 패키지가 안전하게 도착했는지 알 수가 있겠죠. 자, 지금부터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겉박스인데요. 겉박스에 굉장히 좀 신기한 게 돼 있어요. 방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종이 선물 패키지는 종이로만 되어 있기 때문에 보냉력이 약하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보충할 수 있는 조치가 되어 있습니다. 오, 처음에 이게 되어 있네요. 아, 쇼핑백? 쇼핑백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방금 말씀드린 이런 거를 추가를 해줍니다. 자, 이거는요, 약간 패딩 같은 느낌이에요. 종이로 만든 패딩 그런 느낌인데, 요런 보냉제를 넣어가지고 완전한 종이로 된 패키지도 보냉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조치를 취했습니다. 빼서 언박싱을 본격적으로. 궁금한데요? 과연 이 패키지가 종이보드로 된 제품이 좀 안전하게 잘 도착을 했는지. 일단요, 패키지가 차가워요. 그리고 아이스팩 넣어준 쪽은요 엄청 차가워요. 지금 아직까지 차갑습니다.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그대로 돼 있고요. 다음 아이스팩 슬리브. 오, 깔끔하네요. 네. 오, 그렇게 거의 녹지 않은 상태로 아주 깔끔하게 왔습니다. 자, 고기도 일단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자, 이탈하지 않죠. 네, 이탈하지 않고 이렇게 딱 고정이 돼서 안전하게. 네, 자, 하나하나 빼보겠습니다. 네. 요것도 오, 깔끔한데요? 자, 마지막 것도 자, 이렇게. 괜찮습니다. 여기 아이스팩 벽이 살짝 좀 들고 일어난 거는 있긴 한데요. 그래도 크게 문제가 되지 않게 왔습니다. 아이스팩 집어넣고요. 네, 벽에 있는 아이스팩도 괜찮은지 보겠습니다. 자, 문 열어주고 아이스팩 빼주고, 오, 네. 그 다음에 얘도 문 열어주고 아이스팩 빼주고, 네.
종이 스킨보드가 친환경이다 보니까 선물 세트 패키지도 친환경인 노력을 해야 되는데요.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종이 스킨보드의 양쪽을 꼭 잡아주셔가지고 이 스킨보드가 움직이지 않게, 선물 세트에서 이탈하지 않게 해주는 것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종이보드는요, 포장 자체도 중요하지만 유통을 하거나 선물 세트를 만들거나 이런 판매 과정에서도 상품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지금까지 파파스컷이었습니다.